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다저스와 애틀란타의 이천이십 년 엔엘씨에스 일 승 삼 패 탈락 위기에 몰린 다저스는 오 차전도 영 대 이로 끌려갑니다. 다저스는 이 이닝 이 실점에 그친 더스틴 메이 선발 카드가 실패했고 두 번째 투수 조켈리도 흔들립니다. 삼 회 일 사 이 삼 루에서 스완슨이 날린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베츠가 나타납니다. 베츠는 스완슨의 타구를 노바운드로 잡아 홈으로 빠르게 던졌고 삼 루 주자 오수나가 리터치 실수를 하면서 무실점으로 이닝이 끝납니다. 베츠가 잡지 못했다면 경기는 넉 점 차 이상으로 벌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다저스는 시거가 메칙을 상대로 솔로 홈런, 윌 스미스가 윌 스미스를 상대로 역전 스리런을 날렸고 칠 회에는 시거의 쐐기 투런이 터집니다. 육 차전에서 베츠는 일 타점 이 루타가 될 수 있었던 오수나의 타구를 잡고 포효합니다. 베츠 덕분에 실점하지 않은 뷸러는 육 이닝 육 케이 무실점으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에 그친 프리드와 대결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칠 차전에서 베츠는 아예 홈런을 훔쳐냅니다. 베츠에게 홈런을 빼앗긴 선수는 프레디 프리먼이었습니다. 베츠 때문에 사 대 이로 달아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친 애틀란타는 육 회 민터가 키케에게 동점 홈런, 칠 회 크리스 마틴이 벨린저에게 역전 홈런을 맞습니다. 벨린저의 홈런 후 키케와 벨린저는 팔뚝 하이파이브를 너무 강하게 했고 벨린저의 오른 어깨가 탈구됩니다. 이천사 년 리버스 스윕의 시작점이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더 스틸이었다면 이천이십 년 대역전의 시작점은 베츠의 오 차전 수비였으며 다저스는 베츠의 오, 육, 칠 차전 수비쇼를 통해 시리즈를 뒤집게 됩니다. 유격수로 입단했지만 보가츠 때문에 이 루로 전환했다가 페드로야로 인해 우익수가 된 베츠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 년 동안 우익수로 골드글러브 여섯 개를 따냅니다. 같은 기간 베츠가 기록한 디알에스 플러스 백이십육은 아레나도와 시몬스를 제친 포지션 통합 일 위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로버츠 감독은 베츠를 빈번하게 내야로 불러들입니다. 지난해 베츠는 우익수로 칠십칠 경기, 이루수로 육십이 경기, 유격수로 열두 경기에 나섰습니다. 이는 이루수 미겔 바르가스의 부진과 유격수 자리에 생긴 공백 때문이기도 했지만 고관절 문제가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베츠는 고관절 부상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갈수록 나빠져 외야에서 긴 거리를 뛰는 것에 부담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에 전업 이루수가 되기로 했고 올해 스프링 트레이닝에는 외야수 글러브를 아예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유격수가 될 생각은 없었습니다. 럭스 때문에 유격수가 된 베츠는 유격수로 골드글러브와 실버 슬러거를 따내겠다. 안 되면 하나라도 따내겠다고 했지만 유격수 자리는 쉽지 않았습니다.
베츠의 불안한 유격수 수비는 피에스에서 폭탄이 될 것 같았습니다. 유월 십칠일 캔자스시티전은 다저스에게 악몽과 같았습니다. 전날 몸에 이상을 느끼고 교체된 야마모토가 경기 전 아이엘에 오르더니 베츠가 구십팔 마일 공에 맞아 왼손 골절상을 입은 거였습니다. 베츠의 부상기간 로하스가 잘해준 다저스는 창의적인 생각을 합니다. 베츠를 유격수로 복귀시키지 않고 우익수로 복귀시킨 거였습니다. 대신 다저스는 유격수 자원인 에드먼을 영입했고 자리가 없어진 헤이워드를 방출합니다. 베츠는 백의종군을 선언했고 어떤 자리든 어떤 타순이든 팀이 원하는 곳에서 뛰겠다고 합니다. 만약 베츠가 내야에 계속 있겠다고 했다면 에드먼 영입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피에스 내내 안정적이었던 베츠의 수비는 그래, 이게 우익수 베츠였지 라는 말을 되뇌이게 했고 월드시리즈가 되자 상대 우익수와의 차이는 더 극명했습니다. 그렇게 베츠는 다시 우익수가 되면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단장 미팅에 참가한 다저스 브랜든 곰스 단장은 베츠가 내야로 돌아갈 거라고 했습니다. 곰스는 베츠와 많은 대화를 나눴으며 몸의 부담을 줄이려면 내야가 낫다는데 공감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베츠가 맡는 포지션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저스의 내년 내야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올 시즌을 시작했던 대로 베츠가 유격수, 럭스가 이루수를 맡는 겁니다. 올해 베츠는 준비 없이 유격수를 맡았고 수비 불안은 그 때문이었을 수 있습니다. 이에 준비를 제대로 하고 시작하면 다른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업 외야수였던 선수가 유격수를 맡는 건 이루수를 맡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유격수는 이루수보다 송구에 대한 부담이 크기 때문에 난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베츠에게 이루를 맡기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이루밖에는 볼 수 없는 럭스의 자리가 사라집니다. 프리드먼 사장의 총애를 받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다저스의 금쪽이로 불렸던 럭스는 후반기 첫 경기까지 심각했지만 다음날부터 구월 첫 경기까지 오피에스 일 점 공오삼의 눈부신 활약을 합니다. 후반기 시작과 함께 약 육 주 동안 이어진 럭스의 활약은 다저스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럭스는 구월에 다시 부진했고 포스트 시즌에서도 눈에 띄지 않았지만 월드시리즈 오 차전 팔 회 초 무사 만루에서 동점 희생플라이를 날려 역전까지 갈 수 있게 한 선수는 럭스였습니다. 하지만 럭스는 어깨가 이루수 중에서도 팔십구 명 중 팔십육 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서른여덟 경기의 대활약보다는 천오백 타석에서 기록한 더블유알씨 플러스 구십구의 신뢰도가 더 높다는 점에서 이미 다 긁은 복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럭스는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남았고 내년 연봉도 이백칠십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트레이드 가치는 충분합니다. 따라서 베츠가 이 루로 들어온다면 럭스는 트레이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루수가 베츠라면 유격수는 누구일까요? 최대어인 아다메스가 영입된다면 에드먼은 중견수가 됩니다. 반면 새로운 유격수 영입이 없다면 유격수는 에드먼이 유력합니다. 에드먼은 중견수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완 선발을 상대하는 경기는 중견수 아웃맨, 유격수 에드먼, 좌완 선발을 상대하는 경기는 중견수 에드먼, 유격수 로하스로 유연한 기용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이 구상의 전제는 올해 빅리그에서 심각했지만 트리플 에이에서는 우완들을 박살낸 아웃맨이 자신의 몫을 해주는 겁니다. 베츠가 이 루를 맡는다는 건 럭스는 트레이드가 유력하다와 함께 외야에도 변동이 생긴다는 걸 의미합니다. 우익수 자리에 누군가를 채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베츠가 우익수에 남을 경우 중견수는 에드먼과 키케, 좌익수는 파에스와 러싱이 나눠 맞는 그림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베츠가 내야로 간다면 풀타임을 뛰어줄 우익수가 필요하며 이는 테오스카를 잡아야 하는 명분이 됩니다. 공격에서는 모두가 필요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테오스카는 올해 오에이에이 마이너스 구를 기록했는데 우익수로 마이너스 일, 좌익수로 마이너스 팔이었습니다. 테오스카는 토론토 때부터 우익수 수비를 훨씬 잘하는 선수였으며 강한 어깨도 우익수에 더 어울립니다. 베츠에게 우익수를 내주고 완전히 좌익수가 되기 전까지는 우익수 수비가 플러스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소토의 몸값을 띄우고 싶은 사람들은 다저스가 소토를 영입할 여력이 충분하며 소토만 결심하면 된다는 말을 합니다. 이제 베츠가 내야로 들어감으로써 이론적으로는 우익수 자리에 소토가 들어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타니, 베츠, 소토, 프리먼으로 이어지는 타선이 탄생한다면 역대 최강의 일, 이, 삼, 사 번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완성한 최고 수준의 타격에 비해 빈틈이 많은 소토의 수비와 주루는 디테일을 추구하는 다저스에게는 어울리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베츠가 내야를 맡기로 함으로써 다저스의 라인업에는 폭풍이 몰아치게 됐습니다. 럭스가 이대로 다저스를 떠나게 될지, 베츠가 빠진 다저스의 외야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질지 주목됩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